김옥희 교장 선생님은 정말 맨발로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저한테 저보고 말씀하시면 여기가 지금 무슨 학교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여기는요, 수명산 맨발 학교입니다.
뭐 회원은 몇 명이고 언제 활동을 하세요?
현재는, 네, 정확하게 2022년 7월 24일 개교했습니다. 현재는 한 230여 명 이 학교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언제 운동들을 하세요?
현재는 각자가 알아서 합니다. 자기 시간에 맞춰서 언제든지 맨발로 운동을 하도록 그렇게 학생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정해진 시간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이제 동계 기간은 너무 추우니까 참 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동계 육아를 위해서 매주 토요일 1시에 모여서 이렇게 함께하면 서로 힘이 되어서 지금은 그렇게 겨울을만 하고요. 여름에는 사실은 아침에 합니다, 저희들이. 네, 아침에 하면 정말 좋습니다.
뭐가 그렇게 좋아요?
아, 저는 사실 불면증이 좀 있었어요. 조금 뭐 심했죠. 그래서 잠이 들지도 않고 또 자다가 깨면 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랬는데 맨발을 걷고 나서부터는 그냥 뭐 막 골아 떨어지는 거예요. 저는 뭐 이것 때문에 야, 이건 뭐 최고다. 어떤 수면제도 필요 없고. 근데 사실 그 전에 저는 밥 먹고 나면 저녁 먹고 나면 우리 아파트 주변을 거의 세 바퀴씩 돌았거든요. 운동화 신고. 그 아무 효과가 없었어요. 그랬는데 맨발을 걷고 나니까 하루 만에 그냥 효과가 있는 거예요. 아, 이거다 싶어서 제가 맨발 학교를 만들자라고 생각을 해서 마침 그 우덕기 님을 만나서 둘이서 마음이 합쳐져서 수명산 맨발 학교를 만들었죠.
어떤 분들이 오시는데요?
아이고, 이 동네 분들이 다 오시죠. 주로 여기 수명산 근처에 많은 분들이 오십니다. 그런데 또 조금 더 멀리서 가양에서도 오시고 우장산에서도 오시고 부천에서도 오시는 분이 계시고 영등포에서도 오시더라고요. 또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강남에 계시는데 그 수명산 맨발학교 거기 잘 만들어놨다면서 하고 일부러 또 견학차 오시기도 합니다.
이 강서구가 이 건강복지 측면에서 어떻게 좀 좋은 구인가요? 좋은 도시인가요?
제가 수명산 맨발학교 처음 만들 때 제가 우연히 이렇게 길을 건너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보니까 강서구가 의료 특구더라고요. 메디 특구예요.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사실은 제가 정책 제안을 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부각을 했습니다. 정책 제안 사유에다가 강서구가 의료 특구다. 그래서 사실 굉장히 좋은 병원들이 강서구에 많잖아요. 그렇죠? 이대 서울병원, 큰 병원서부터 참 많은 병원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맨발을 걸으면 돈 안 들이고 우리가 국민들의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부각을 했는데, 그래서 정책이 채용이 되고 이런 좋은 일이 일어났는데요. 그래서 우리 의료특구답게 좀 더 강서구에서 여기 맨발 학교를 좀 더 지원해 주시고 또 시설도 좀 보강해 주시면 굉장히 강서구가 더 서울시 전체에서 빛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어디 문화센터도 가니까 어르신들, 시니어분들 위한 프로그램도 많고 되게 그런 게 잘 돼 있더라고요. 또 서진학교 같은 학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소외되고 이런 분들에 대해서 정책을 좀 잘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 어떠세요?
네. 아, 제가 그까지는 아직 확실히 못 봤네요. 서진학교가 소외된 장애인 학교죠.
아니, 장애인들 학교죠.
장애인 학교죠.
그게 이제 딴 데서는 떨려 나왔는데 이쪽에 지어져.
네. 네.
네, 수명산 맨발학교를 촬영하는 감독들과 정말 함께 한 30여 명의 학생들이 함께 촬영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정말 열심히 건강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 수명산 맨발학교를 이끌고 있는 김옥희 교장 선생님, 이상미 행정실장님, 이상미 행정실장님 화이팅! 멋지다. 박은기 장로님 최고 멋있다. 우리 배 회장님이 음악을 트니까 갑자기 부드러워지고. 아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너 열이다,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좋은 운동이래대요. 여러분 한번 저 따라 해보실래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이게 손이 내려올 때 뒤로 올리는 거예요.
아, 내려올 때?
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올라가나.
이게 그렇게 좋대요. 아시죠? 이거 올리는 거. 이거 우리 한 몇 번 했죠?
으쌰. 10번, 10번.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건 너무 좋대요. 우리 직원들.
서영관, 얼른, 얼른, 얼른.
우리 교감선생님도 오시고, 아유,
아이고야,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야, 야, 오늘 진짜 많이 오셔.
여기 뭐 다 우리 수명산 맨발학교 학생들이라 우리 다 잘 아는 사람들인데요. 또 혹시 모르는 사람이 있나 모르겠는데 간단하게 우리 노란 옷 입으신 분이 우리 교감선생님 오랜만에 오셨어요.
에. <laughs>
요새 또 어디 일 다니시느라고 정말 오랜만에 오셨어요.
저, 우리 서영관 신입생도 왔습니다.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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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난번에 한번 오셨죠. 그래서 너무 반갑고요. 오늘 아시다시피 강서구청 홍보팀에서 우리 홍보를 하면서 수명산 맨발학교를 아마 조금 뭐 1, 2초 나오겠죠. 그런데 아유, 제가 오니까 제가 정말 옛날부터 알고 있던 정말 사랑하는 분이 간증을 하는데 너무나 멋지게 잘했어요. 그래서 수명산, 근데 수명산의 수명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혹시 아세요?
목숨 연장. 생.
그렇죠. 저기 선생님도 무슨 뜻이냐고요. 수명이에요, 수명. 수명. 우리의 수명을 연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장수를 여러분이 수명산에서 맨발 걷기 하면 9988 233 아시죠?
<laughs> 2, 3, 4.
9988 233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요. 혹시 아까 못 들은 분이 계신데 여기서 조금만 간증 좀 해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본순이라고 합니다.
박수.
사실 이 자리에 오기까지 개인적인 운동을 계속 쭉 지속을 해왔어요. 이제 중환자실을 넘어서 이제 투병생활의 긴 세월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하고 접촉하기가 좀 많이 어려웠는데 우리 우 실장님 통해서 여기 이곳에 들어오게 됐고요. 그다음에 우리 교장 선생님을 또 너무 반갑게 맞았는데 과거에 학교의 인연, 뭐 여러 가지 인연이 이미 과거에 깊숙이 돼 있는 분이라 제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오늘 왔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귀한 학교에 초대돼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기념대기는 100일 그것도 사실은 이미 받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허리에 이제 디스크가 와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하면서 굉장히 여기 못 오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그 의사의 사인으로는 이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생명을 연장할 수가 없어서 마지막 호스피스 병동에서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 사인을 하고 들어가는 길이었는데 마지막 결단을 하고 그 생명 포기각서를 쓰고 제가 산속으로 들어가서 살았어요. 그래서 황토 옷을 입고 황토 집을 짓고 황토 속에서 살면서 흙 속에서 계속 살았어요.
와. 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 맨발 걷기가 없었습니다.
어디 사는 분이?
그리고 이제 옷 같은
아, 진짜.
여기 살아요?
어, 네?
것도 면으로 돼서 황토로 전부
여기 살아요?
여기 살아.
물들여서 입은 거예요.
아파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몸에 스스로 그 자가면역 질환이
엠벨리, 엠벨리.
이름 뭐라고?
그 이제 조금씩 이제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구본순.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뭐 산속에 가서
내 친구예요. 내 친구.
친구 아닌 사람 어디 있어?
정말 아무도 없는 곳이니까 옷도 벗고 그 홍속에 들어가서 물도 떼고 여러 가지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저희 몸은 결국은 흙으로 돌아가잖아요. 근데 그게 창조 원리인 것 같아요. 제가 흙 속에서 살아나서 이제 계속 몸이 어느 정도 좋아지니까 맨발이 이렇게 활성화됐다는 걸 세상에 몰랐어요. 거의 이제 사람들하고 접촉을 안 하고 살다 보니까 그 집 주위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 걸 모르고요. 계족산부터 전국을 다 다녔어요.
아유, 그렇구나.
그러니까 남편이 정말 고생 많이 했죠. 그렇게 이제 막 시간이 날 때마다 이 황토길을 찾아서 막 떠났어요. 그래서 떠났는데 여름에 우연히 알게 된 거예요. 와봤는데 황토가 그냥 다 황토인 거예요. 그러니까 등잔빛이 어둡다고 저희 집 앞에 있는 데를 알지를 못했는데 처음에 이렇게 저기 제 옆에 계신 분도 이렇게 많이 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분은 누굴까? 어떻게 남을 위해서 저렇게 봉사 헌신을 하실까?
수명산 맨발학교 사무총장이에요.
아.
그러니까 처음에 저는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이제 조용히 사람들 없는 틈을 타서 이제 맨발 걷기를 했거든요.
<laughs>
그러면서 한두 분이 제 눈에 띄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 실장님을 알게 됐고 또 이렇게 청소하시는 분들 지금 열심히 지금 맨발 걷기를 하고요. 어떤 분은 그 뇌를 두 번 열었는데 의사가 이제 더 이상 못 걷는다 그랬어요. 지금 최근의 일이에요. 근데 수명산 맨발 걷기 일주일도 안 걸었습니다. 일주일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의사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오, 오,
네. 뭘 어떻게 하고 왔는지 일주일도 안 된 사이에 이 사람이 몸에 변화가 온 거예요.
해조 조금만 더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아니, 이거 얘기하고.
네네네.
이 중요한 얘기를 들어야 돼.
네네, 이거 얘기하고.
네, 그래서 그분이 지금 계속 맨발 걷기를 해요. 걷지도 못하고 정말 먹지도 못하고 젊은 분이거든요. 애기도 어린데. 근데 지금 부부가 직장도 다 그만두고 맨발 걷기에 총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또 간증을 했어요.
오.
이제 제가 어떻게 맨발 걷기를 했고 어떤 음식을 먹었고 어떻게 운동을 했고 이제 이런 걸 통해서 그분하고 개인적으로 소통하면서 맨발 걷기 하루도 안 빼놓고 지금 부부가 같이 하고 있고 어린 자녀까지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수명산이 정말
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오!
귀한 간증 너무 감사하고요.
우와.
우리가 흙으로 왔으니 이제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열심히 치유의 효과가 뭐 그 흙에서 치유가 일어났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아픈 사람은 치료되고 우리는 또 예방주사 맞는 거, 아프지 않은 사람은 전부 예방주사 맞는 거라 생각하시고요. 문제는 지금 저쪽에서 운동을 조금 더 해달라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아, 그러니까. <laughs> 체중. 돌까요? 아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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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이거 하죠. 이걸 해야지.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때가 내려가는 부탁해서요.
네. 올라갈 때 내려가고. 올라갈 때 내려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다섯, 일곱. 아니, 이게 도를까요? 아니, 아, 날려서 찍는다 그러네. 이렇게 교장 선생님 이렇게 약간 도를까, 한번? 이렇게.
운동을 좀 하고 그러면은 우리 그냥 그러면 한 바퀴 돌다가 또
예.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한번 또 동그랗게. 또, 자, 앞에 사람 어깨 잡고, 앞에 사람 잡고, 자.
네, 자, 우리 장로님을 중심으로 해서 돌겠습니다.
아, 돌겠습니다. 어깨를 잡고, 자, 출발! 하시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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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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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그렇지, 그렇지. 그래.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야. 아, 형님 언제 올라왔어요? 언제? 아니, 아니. 부산 지방 갔다가. 어제. 아, 이거 뭐 멋있는 행사 갔다 오셨대. 도지사도 만나고, 부지사도 만나고. 따끈따끈하게. 아, 아까보다 발이 많이 풀렸다.
아까 그 음악을 좀 틀어야 되나?
네, 배은복 회장님 음악을 틀어주세요. 그래, 자, 신나게. <laughs> 자. 신나는 노래로. 셋, 둘, 셋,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정말 좋은 점 하나.
일단 잠이 잘 오고요. 몸이 가볍고요. 또 활성산소가 빠져나가니까 기분이 좋아요.
정답이다.
저는 피가 맑아져서 피부가 고와요.
아, 맞아. 그것도 있다.
우리 안 하신 분들, 우리 두 분, 네.
또.
네, 저도 네네.
저보고
잠이 잘 오고요. 예. 그리고 피부가 고와져요.
강서 자랑.
강서 자랑? 우리 수명산이 있어서 이렇게 우리가 맨발로 황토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게 행복하고요. 네. 그리고 또 구청에서 황토길을 로즈가든이라고 만들어 주셔서 네, 더 좋습니다. 그리고 우물가도 있어서 그 예전 정취가 그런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거기서 우물가에서 발 씻는 것도 너무 네, 좋습니다.
강서구 따봉 한번 해.
강서구 따봉!
따봉.
네, 강서구 따봉!
<laughs> 이야, 이상희 씨 카메라 잘.
안 하신 분, 우리 지금 자, 오늘 맨발로 하셨는데 맨발을 왜 하세요?
자, 멋있다. 자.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려고.
아,
맨발은요, 몸의 활성산소뿐만 아니라 마음의 활성산소 다 없애줍니다.
마음의 살성 중요하다.
그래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서 행복한 삶을 이어집니다.
아,
개인적으로 처음 받으신 건 뭐예요?
저는 여러 가지로 좀 많이 봤는데요. 족저근막염, 관절염 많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강서에 사세요?
네, 강서에 삽니다.
강서가 뭐가 좋아요?
따뜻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이어서 굉장히 행복하고 살기도 강서구입니다.
아, 멋있다. 아, 역시 최고.
좋습니다.
아니, 거기 교감 선생님 있어요.
아까 우리 어머니 예.
자, 빨리, 빨리, 마스크 벗고, 교감 선생님, 마스크 벗고.
맨발 좋은 거,
맨발 좋은 거는 이루 말할 수 없고요. 안 하면은 손해예요. 진짜로. 일단은 기분이 너무 좋고 가족들한테도 항상 웃으면서 화를 낼 일이 없어요. 남편한테도 잘하고 가족들한테도 잘하고 저는 아픈 데는 없는데 나중에 장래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아이고. 와, 화이팅!
무조건 나와야 돼. 강서분들은. 강서 수명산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많이 나오세요.
<laughs>
자, 이제 단체로.
수명산도 나오세요.
저기 스텔라님도 해야 되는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이분도 아주 훌륭하게.
발 싫어 죽겠어. 발 싫어, 빨리. 발 시려.
어이, 마시려.
아유.
저도, 저도 싫어.
어.
그러니까 점점 더 추워진다.
자.
너무 추워.
아, 아싸, 아싸. 이야, 아싸리, 아싸리. 이야, 한번 신나게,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 와, 역시. 음악이 있으니까 훨씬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언니!
자,
얼른 오세요.
아, 날씨가 춥지만 따뜻한 햇볕과, 와, 싸, 멋있다. 사랑합니다.
언니!
아싸! 아싸리, 아싸. 우리야, 박은기 장로님 화이팅! 아, 서편 소나무 교실에도 변함없이 많은 수명산 맨발학교 학생들이 맨발을 걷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운 관계로 로즈가든 황토길을 걸으면서 수명산 맨발학교 홍보에, 이 한겨울에도 맨발을 로즈가든에,
아니, 시작해요. 시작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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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go!
가세요, 얼른. 오래요.
예, 예.
편하게 오래요.
가자. 와, 발이 막 뜨끈뜨끈하다. 발이. 아, 이쪽에 서편은 요새 뭐 했어요, 선희 씨?
그럼 매일 나왔죠.
매일 나왔어요?
어제도 나왔죠.
아이고야.
아유, 할만해요.
참, 할만해요. <laughs> 아유, 참. 대단한, 뒤로, 반대로, 황토길이. 진짜, 아니, 근데, 아이고, 어제는 날씨가 근데 내일 추워서 걱정입니다.
어제까지는 안 추웠어요.
네, 어제까지는 그래도 그런대로.
수명산은 이 경주 포석정
이거 봐, 얼음이 막 얼어서 이거 봐, 이거. 얼음이 막 물얼음이 찼어.
경주에 가시면 포석정처럼 잘 담그는
야. 야.
이 포석정이 있어가지고 여름에 이 땀이 막 튀기는데도 10분 이상을 발을
아이고, 발이 시원하다. 뒤로, 이제 뒤로 가, 뒤로 다시 한번 가요. <laughs> 야, 둘, 넷, 여섯, 여덟, 10명이다. 아우. 물이 미지근합니다. 수명산 맨발의 학교에, 예, 이 보물 같은 물입니다. 아, 전부, 맨발 촬영. 오늘 한 2시간 동안 촬영하시냐고 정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아.
양말을 언제 신으세요?
저는 양말을 안 신고요.
<laughs> 집으로 가셔서, 집에 가서 이제 최종 닦으시지.
아예 이렇게 집으로.